안녕하세요, 놈장입니다. 혹시 주변에 철권신 빙의해서 스텝 밟다가 공중에 떠서 콤보 한 사발이 맞고 애꿎은 키보드에 샷건 치며 아, 막았다고 외치는 사람이 있나요? 있다면 그럴 땐 그냥 뒤로 하면 돼 라고 말해주세요. 그들은 항상 막았다고 말하지만 당연히 막지 않았어요. 기계가 거짓말할 가능성이 철권 유저 박목후진 씨가 거짓말할 가능성보다 높지는 않잖아요. 잘 막고 싶으면 무빙충에서 탈피해야 해요. 무빙충들은 한시도 가만히 있질 못해요. 어떻게든 움직이고 싶어서 안달난 상태예요. 지식이 없는 상태보다 지식이 조금 있을 때 이런 경향이 많아요. 지식이 쌓이다 보면 프로 선수들의 플레이를 찾아보게 되고 그걸 무지성으로 따라하게 돼요. 뭐 솔직히 프로 선수들 하는 거 보면 멋있고 발에 모터 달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철권 유저 박목후진 씨가 움직일 거 다 움직이고 가드할 거 다 가드할 수 있으면 철권 프로가 왜 있겠어요. 가드가 먼저 안정적으로 돼야 무빙도 더 빛을 발할 수 있어요. 어쨌든 내 주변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 아 막았다고를 외치는 사람이 있다면 무빙 치지 말고 그냥 뒤로 하라고 그 친구에게 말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